오늘은 포켓몬 낚시 젤리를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까볼게요. 일단 갸라도스가 나왔고요. 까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됐다. 오. 자, 이제 당기겠습니다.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따. 어, 뭐야, 이거 왜 안 돼? 아이. 음, 오, 됐다, 됐다. 음, 완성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갸라도스야, 미안하다. 음, 약간 소다 맛이 납니다. 이서 먹어볼게요. 음, 여기 자세히 보니까 몬스터볼 마크가 있네요. 자, 이제 갸라도스를 먹어볼 겁니다. 음, 이건 약간 콜라 맛이 나는군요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 오, 맛있었다.